실제 세상도 내가 만들까? 실제 세상도 내가 만들까요? 아닙니다. 하느님이 만들었나요? 아니지요? 그럼 누가 만들었을까요? 만든 이는 없습니다. 조물주도 창조주도 모든 것은 조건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조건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필요 조건만 부족해도 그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주 삼라만상의 생멸 변화가 조건 따라 이루어집니다. 일체조건조. 물질도 정신도 몸도 마음도 꿈도 생시도 관념도 실재도 이론도 상상도 실재도 이상도 현실도 사실도 생각도 진실도 거짓도 태어남도 늙음도 병듦도 죽음도 수많은 조건이 완전히 화합했기 때문이요. 만남도 헤어짐도 성공도 실패도 사고도 우연도 모든 조건이 완벽히 무르익어서 일어납니다. 존경도 비난도 사랑도 미움도 수많은 조건이 어우러졌기 때문이요. 즐거움도 괴로움도 기쁨도 슬픔도 관련된 조건의 조화 때문입니다. 조건을 인연이라고도 합니다. 인연의 화합, 인연의 조화, 인연의 성숙, 인연의 소치, 일체 인연조.